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한국포도의 연구기술위원장 신기로입니다. 어, 이 포장은 어, 좀 전에 보신 포장 같이 관리를 하고 원래 이제 삼 년차를 맞이하는 포장입니다. 어, 삼 년차 포장은 예, 가, 전지전정을 해보겠습니다. 삼 년차는 유목 관리로서 수세가 불안정합니다. 불안정한 수세를 삼 년, 사 년차에 안정화시키는 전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지 굵기가 굵은 가지는 저는 두눈 전지를 합니다. 이렇게 잘, 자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약한 가지는 한눈 전정을 합니다. 한눈 전정은 이렇게 한눈 전정을 합니다. 수세가 강한 거는 약간 약하게, 수세가 약한 거는 조금 강하게 만들기 위한 전정 방법입니다. 두 눈 전정을 했다고 해서 눈을 두 개 받은, 받는 게 아니고 두 눈을 발화를 시켜서 위에 도장하는 가지를 잘라주는 형태로 해서 수세를 약간 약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의 수세 조절을 해서 수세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해야 무액포도가 안정적으로 생산이 됩니다. 여기와 같이 가지가 조금 가늘고 굵고 편차가 아직까지는 많이 있습니다. 물론 작년에 이 년차 관리할 때 비료나 비배 관리를 크게 하지 않고 물 관리로서만 관리한 밭입니다. 그렇지만은 전복묘 같은 경우에는 수세가 불안정한 시기가 유목때는 불안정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 년차부터 포도를 많이 달기 때문에 수세가 떨어지는 형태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성목을 맞이했을 때는 포도가 맛이 없고 당도가 오르지 않는 형태입니다. 그렇지만은 유목 관리를 잘 하시면은 성목이 되면 될수록 마스켓 향이 나는 포도가 생산이 될 거라고 기대됩니다. 일 년차, 이 년차에 일, 일 년차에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오십을 지금 확장한 상태에서 또 삼 년 차에 또 확장을 해야 됩니다. 방향은 앞쪽으로 가든 뒤쪽으로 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한쪽 방향이 일 미터 이상을 넘어서게 되면은 중간에 가지가 더 약화될 수 있습니다. 어, 사 년 차에나 오 년 차에 완성을 할 수 있도록 천천히 확장을 시키는 게, 어, 샤인머스켓으로 봤을 땐 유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까-, 자른 상태에서, 어, 지금 하시면은 부러집니다. 물이 오르고 나서, 어, 시기로 봤을 때는 한 삼월 말 정도에 하시는 게, 유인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샤인은 딱딱한 성격이 있기 때문에 불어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은 영양분이 이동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혹시나 부러지게 되면은 그 접테이프나 이런 걸로 감아 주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요것도 지금 약간 굵은 가지입니다. 두 눈 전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요거는 좀 가는 가지입니다. 한눈 전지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삼 년차, 어, 전지할 때 가지 숫자를 좀 더 들고 가는 게 유리합니다. 너무 가지를 적게 들고 가다 보면은 빈자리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년차, 사 년, 사 년차에 어, 눈 숫자를 좀 더 들고 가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어, 삼 년차, 사 년차에 빈 가지를 많이 발생시키면은 수형이, 어, 흐트러집니다. 어, 사, 오 년차, 육 년차에, 어, 가지 정리를 하면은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목 시기에는 가지 유인할 때 잘 탈립이 잘 됩니다. 그래서 빈 가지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눈 숫자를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들고 가고, 열매를 많이 달라는 게 아니고 눈을 좀 더 들고 가서 가지를 많이 만-, 확보하는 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눈이 아래로 하-, 향하는 눈은 제외를 하고 위로 향하는 눈만 하는 게 좋습니다. 아래로 향하는 눈은 이렇게 유인이 됩니다. 이거는 계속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약간 상승이 있더라도 위로 향하는 눈 쪽으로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전지하실 때는 항상 눈 반대쪽, 눈이 여기 있다면은 항상 이 반대쪽으로 잘라 주셔야 물이 흐를 때 눈이 썩지 않습니다. 이렇게 굵은 가지나 이렇게 꺾인 부분의 가지는 제거해 주셔야 수세가 고르게 유지됩니다. 보통 나무는 기부우세, 정부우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부 쪽이나 이렇게 꺾이는 기부 쪽에는 가지를 잘라 주시고, 이 빈자리를 이 가지로 역방향으로 해서 가지를 유인하면은 수세가 고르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연장지 할 때는 가지가 충실한지를 검토한 후에 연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잘 컸는 가지를 해야 되고, 이런 가지는 연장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지금 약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약한 가지나 잘 크지 않은 가지, 눈이 이렇게 부실한 가지를 연장지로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 크고 충실한 가지를 연장지로 써야 됩니다. 어, 이 년차, 삼 년차 관리는 어, 포도나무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가지를 어떻게 유인하느냐, 착과량을 어떻게 조절하느냐, 그리고 토양에 있는 잔뿌리를 발생을 얼마나 많으냐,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수출 품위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유목 관리에 착과량을 많이 다시지 말고 나무를 키우는 데 집중을 해, 하면은 고품질 포도를 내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